광주시와 오일팔 기념재단은 허겸 스카이데일리 기자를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위반 혐의로 광주경찰서에 고발했다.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오일팔 기획기사를 통해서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허위 내용을 유포한 혐의랍니다. 기사뿐만 아니라 정당이 현수막을 막 전국 각지에다가 퍼뜨린다고 했어요. 그런데 이게 분명히 가짜뉴스에 근거한 현수막이에요. 그런데 이거를 뗄 수 없다고 합니다. 왜냐? 여기 적혀 있죠. 정당. 본 현수막을 훼손 및 철거 시 정당법에 의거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뭐예요? 분명히 가짜뉴스인데 그거를 이제 정당이 걸었다는 이유만으로 이거를 훼손, 어떻게 뗄 수가 없는 거예요. 가짜뉴스가 한번 형성이 되면 이 가짜뉴스를 또 정당이 받습니다. 정당이 가짜뉴스를 또 인용해서 또 그걸 현수막을 걸거나 또 그걸 얘기를 합니다. 이러니 가짜뉴스가 무서운 겁니다.